자, 일 학년 팔 과 가볼게요. You, prob- you probably see the hash symbol on social media. 당신은 probably 하면 아마도란 뜻이에요. 당신은 아마도 볼 거야. Hash symbol, 해시태그라고 우리 많이 보죠. 어, hash symbol 하면 상징, 어떤 기호, 해시 기호를 볼 거야. 어디에서? 소셜 미디어에서. 소셜 미디어라는 거는 음, 가장 간단하게 인스타그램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페이스북 같은 거. People add hash in front of a word, like uh, hashtag World Cup or hashtag, hashtag K-pop 이렇게. 자, 사람들은 add라는 건 추가하다라는 뜻이죠. 뭘 추가해요? Hash를 어디 앞에? 어떤 word, 단어의 in front of 하면 어디 어디 앞에란 뜻이에요. 어디 어디 앞에. Like는 뭐뭐처럼. 이렇게 요런 거 요런 모양처럼 요렇게 단어 앞에다가 hash를 추가합니다. They usually use hashtags to show keywords about the post. 그들은 usually 하면 보통, use 사용합니다. 해시태그를 사용해요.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키워드, 중요한 단어를 show, 보여주기 위해서. 음, 키워드, 핵심 단어라고 해볼까요? 핵심 단어를 보여주, show는 보여주다죠. 보여주기 위해서. About은 뭐뭐에 관하여란 뜻이죠. Post, 내가 post라는 거는 내가 올린 글, 사진 이런 것들이죠. Post에 관하여. 해시태그는 are also a fun and easy way to search for any topic. 해시태그는 또한 재미, a fun 하면 즐거운 거죠. 즐거운 그리고 쉬운 방법이다. 뭐 하는, 여기서 to가 way, 뭐뭐 하는 방법을 꾸며줘요. 뭐 하는 방법? 어떤 any topic 하면 주제. 어떤 주제를 위해서 search for는 찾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주제, 어떤 주제를 찾는 재밌고 쉬운 방법이다 라는 뜻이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You are crazy about cats. 네가 미쳤어 이 말이 아니라 열광하다라고 쓸게요. 열광. 너는 열광에 너무 좋아해. 고양이에 관한 걸 너무 좋아해. 그리고 find similar, 비슷한, 유사한, 비슷한 사람들을 찾기를 원해. Find 찾다죠. 어디에서? 소셜미디어에서. 어, 내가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친해지고 싶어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아니면 그런 사진들만 많이 보고 싶어. 그런 글들만 너무 보고 싶어 할 때 어떻게 해라? Enter! 넣어라. Enter가 뭐예요? 이렇게 따닥 쳐서 딱 엔터를 눌러라 이 말이죠. 해시태그를 넣어라.
음, 뭐라고 넣어요? 이 해시태그 cat lovers in a search bar, 검색 바에, 검색창에, 검색창에, 검색창에 음, cat lover라고 쳐보라는 거, 쳐보라는 거죠. 이 해시태그 넣어서. You will soon find many photos, posts and videos of cats. 그러면 너는 찾을 수 있을 거야. 곧 찾을 수 있을 거야. 많은 사진, 글, 그리고 영상들을 찾을 수 있겠죠? 고양이의. 그죠? These are uploaded by other cat lovers. 자, 이것들은, 이것들은 uploaded, 올려진 거야. 올려지다. 누구에 의해서? by는 누구누구에 의하여죠. Other, 다른 어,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올려진 거야. 그죠? With hashtag, 해시태그를 가지고 you can search for information about your interest. 너는 검색할 수 있어. 찾을 수 있어. 음, 뭐를? 정보를. 어떤 거에 대한 정보? 너의 흥미에 대한 정보, 관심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어. In addition, 게다가 you can meet new friends with the same interest. 그렇죠. 당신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요. 뭘 가진? 같은 관심, 흥미를 가진, same 하면 같은이죠. 음, 같은 흥미를 가진 새로운 친구. Finally, 마침내, 마침내. People use hashtag to draw attention to a particular issue. 사람들은 해시태그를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서? 관심을 draw, 끌다죠. 관심을 끌기 위해서. 어디로 관심을 끌어요? 특정한 particular issue, 뭐 문제, 사건에 어, 에, 사건으로 관심을 끌기 위해서. In twenty fifteen, 그 이천십오 년에 there was a big earthquake in Nepal. 자, 있었어요. 있었다. 과거죠. 음, 뒤에 단수가 오니까 was가 썼어, was를 썼어요. 큰 지진이 있었어요, 네팔에. 그죠? 음. People around the world use Pray for Nepal to share information about the disaster. 사람들, 어, 전 세계의 사람들이 사용했어요. 뭐를? Pray for Nepal, 네팔을 위해서 pray, 기도해 주세요 라는 뜻이죠. 이렇게 원래는 띄웠어야 되는데 붙여서 쓴 거죠. 네팔을 for, 위해서 기도하자라는 해시태그를 썼어요. 뭐 하기 위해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뭐에 대한? Disaster, 재앙, 재난에 대해서. Social media users show their support and spread the news quickly by adding the hashtag to their post. 이 소셜 미디어 사용자들은 보여졌어요. 그들의 지지, 응원을 보여주고 spread는 퍼뜨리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퍼뜨렸어요. 뭐를? 그 뉴스를 빠르게 퍼뜨렸어요. By ing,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죠. 뭐 함으로써? 해시태그에 해시태그에 그 해시태그를 추가했어요. 그들의 글에 해시태그를 추가함으로써 사람들이 검색하면 빠르게 뜨겠죠. 그러니까 이런 뉴스들을 빠르게 빠르게 검색할 수 있도록 해시태그를 붙여서 올렸다는 거죠. 아시겠죠? 여기까지. 오늘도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